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평택시가 개발압력 상승 지역의 난개발 방지를 위해 지제역과 안중역세권 도시개발 사업 예정지 일대를 개발 행위허가 제한지역으로 지정한다고 밝혔습니다. 13일 오전 평택시는 비대면 언론 브리핑을 열고 지제역과 안중역세권 도시개발 예정지의 개발 행위허가 제한지역 지정 추진 계획을 밝혔습니다. 브리핑에 나선 서창원 평택시 도시주택국장은 무분별한 도시 확장과 난개발로 인한 기반시설의 부족은 시민들의 불편으로 이어진다며 편안한 정주 환경과 충분한 기반시설이 제공될 수 있는 계획적인 도시개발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도시환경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준비되고 계획되지 않는 도시확장 및 개발에 따른 도시 문제와 시민 불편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개발 압력이 높은 평택 지제역과 안중역 일원에 대해 개발계획 수립 시까지 개발 행위 허가를 제한하고자 합니다.
이에 따라 평택시는 개발 예정 지역 지제역 서측 일원 268만 6,014㎡, 안중역세권 일원 518만 7,685제곱미터를 7월 15일 개발 행위허가 제한 지역으로 고시할 예정입니다. 한편 현재 평택도시공사가 수행하고 있는 지제역 일원 개발사업 기본계획 및 타당성 연구 용역은 2022년 2월 완료하고 안중역세권 일원은 올해 하반기 착수되는 도시계획 수립 용역에서 안중역 일원 도시관리 기본 구상안이 수립될 예정입니다.
개발 구상안이 나오고 환지로 갈 것인지 수용으로 갈 것인지가 이제 결정이 되면 그거에 맞춰서 보상을 드리게 되겠습니다.
개발 행위허가 제한 지역에서는 건축물 건축, 공작물 설치, 토지 형질 변경, 토지 분할 등 각종 개발 행위가 3년간 제한됩니다. 평택시는 개발 행위 허가 제한 기간 동안 주민재산권 제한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계획 수립 완료 후 수립 대상지 제외 토지는 신속히 해제를 추진할 방침입니다. 평택시가 공청회 등 주민의견 반영 절차를 거쳐 원주민과 도시 발전을 위한 계획을 꼼꼼히 수립해 지제 안중 역세권이 평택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 잡기를 기대해봅니다. YBC 뉴스 유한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